꿈과 소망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사십삼 절을 한번 보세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드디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완전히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자기 땅도 없이 떠돌이였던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완전히 정복했어요. 사백 년 동안 이집트에서 노예살이로 비참한 인생을 살아야 했던 이스라엘이 이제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땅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인류사학적으로 보면 이것은 기적이요, 놀라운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기적, 이 놀라운 사건, 노예였던 떠들였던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될 수 있었던 이 사건이 여러분 언제 시작된 줄 아세요? 창세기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한번 보세요. 창세기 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무슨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놀라운 사건은 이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작은 꿈과 소망으로부터 시작되었다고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은 우리 교회 장학의 날입니다. 제가 교회를 개척했을 때에 제일 먼저 시작한 사역이 장학 사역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제 마음에는 꿈이 있었거든요. 저는 우리 교회가 성장하면 우리 자녀들이 이제 외국에 나가서 공부를 하잖아요. 석사를 공부할 수도 있고 박사를 공부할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우리 자녀들을 위하여 학비의 절반 정도는 감당하는 그런 교회로 성장하면 좋겠다. 그런 꿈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탁월한 영적 리더로 성장해서 사회 곳곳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했습니다. 이 꿈은 비록 매우 작게 보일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위대한 일은 항상 작은 꿈으로부터 시작했잖아요. 하나님이 이 꿈을 통해서 먼 미래에 어떠한 일을 보여주실지 우리가 어떻게 압니까? 그 꿈이 자라고 자라서 우리 다음 세대를 통하여, 우리 자녀들을 통하여 이 나라가 다시 예수 한국으로 돌아오게 될 줄로 저는 믿습니다. 저는 그런 꿈을 꾸고 이 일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하나님의 위대한 성취는 항상 꿈을 통해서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몇 가지 배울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꿈을 먼저 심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위대한 일을 행하실 때 무엇보다도 먼저 사람의 마음에 꿈을 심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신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보세요. 아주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어떠한 위대한 일을 행하실 때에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의 심령에 소원, 꿈, 소망을 심는 것으로부터 행하신다는 겁니다. 노예였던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어요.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난 거예요? 하나님이 꿈과 소망을 아브라함에게 그리고 그의 마음에 심어 주심으로부터 이 기적이 시작된 것입니다. 전에 제가 이스라엘 외교부 초청으로 예루살렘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Friends of Zion Museum이라고 하는 곳, Friends of Zion, 에프오제트 박물관이라는 곳이 있는데요. 그곳에 가게 되었습니다. 거기에 가니까 저희들에게 이스라엘의 역사를 애니메이션으로 보여주더라고요. 이스라엘 민족이 어떻게 생겨났는지, 그리고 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지에 관하여 애니메이션으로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제가 성경을 알고 있고 또 이스라엘 역사를 공부했기 때문에 그 애니메이션이 저에게 특별한 새로움을 주지는 않았어요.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이 있었어요. 어떻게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가나안 땅의 주인이 되었느냐 하는 부분이 나오는데요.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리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은근과 끈기가 있었고 또 우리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용맹함이 있었다. 그래서 이 땅의 주인이 될 수 있었다. 이렇게 설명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설명하고 있느냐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 있는 곳에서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라. 내가 보이는 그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한 이 하나님의 promise, 이 약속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비전, 그 꿈과 소망 때문에 이스라엘 민족이 지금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위대한 일을 행하실 때에 먼저 사람의 마음에 꿈과 소망을 심으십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의 마음에 꿈과 소망을 심으실까요? 좋은 땅에 심으세요. 좋은 땅은 뭐죠? 말씀을 받는 간절한 마음이에요. 똑똑한 사람에게 꿈을 심으시지 않습니다. 물질이 많은 사람에게 심는 것도 아닙니다. 재능이 많고 실력이 좋은 사람에게 심는 것도 아닙니다. 완벽하게 경건한 사람, 죄 없는 사람, 그런 사람을 원하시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부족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마음으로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 마치 목마른 사슴과 같은 심령을 가지고 있는 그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꿈과 소망의 씨앗을 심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낮은 자를 높이시고 가난한 자를 부유하게 하시며 절망을 희망으로 바꿔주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드러내시고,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무엇인지 가르쳐 주시며, 그 꿈을 통해서 하나님의 권능이 어떠한 것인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기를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지금 현재 세계 인구가 몇 명인지 아십니까? 제가 찾아보니까 약 팔십억 정도 되더라고요. 그 중에서 이제 기독교 인구가 얼마 되는지 아세요? 기독교 인구가요, 계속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엄청난 속도로 기독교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데요. 현재 기독교 인구가 이십오억 육천만 명입니다. 이십오억 육천만 명. 유럽의 기독교 인구가 약 오억 칠천만 명이 있습니다. 북미, 캐나다하고 미국이죠. 기독교 인구가 이억 칠천만 명입니다. 아프리카의 기독교 인구가 칠억입니다. 중남미의 기독교 인구가 육억이에요. 오세아니아, 뭐 호주, 뉴질랜드 뭐 그런 곳이죠. 오세아니아의 기독교 인구가 약 삼천만 명입니다. 그리고 아시아의 기독교 인구가 삼억 팔천만 명이에요. 매년 약 구천삼백만 권의 성경책이 전 세계 기독교인에게 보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 기독교 방송을 듣는 사람들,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 예수를 믿는 사람 포함해서요. 기독교 방송을 듣는 사람의 인구가 이십삼억 육천만 명이라고 합니다. 이십삼억 육천만 명. 정말 엄청나죠? 전 세계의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리고 이 숫자는 아주 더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모든 세대의 구원자라고 믿는 그 믿음의 사람들이, 참된 성도들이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모든 민족 가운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높임을 받고 있어요. 이 엄청난 역사가 어떻게 시작된 줄 아세요? 이 엄청난 역사가, 이렇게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역사가 언제 시작된 줄 아세요? 이때 시작됐어요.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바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으로부터 이 엄청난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아프리카 오지에 가도 교회가 서 있습니다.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파됐어요. 모든 민족에게. 이 엄청난 기적의 역사는 제자들의 마음에 심겨진 작은 꿈과 소망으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꿈과 소망을 내 마음에 심고자 하실 때에 아멘으로 받으시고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꿈을 품고 기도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아까 찾아봤지만 한 번 더 볼게요. 창세기 십삼 장을 한번 보세요. 십삼 장 십사 절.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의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그것을 네게 주리라. 하나님이 떠들였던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을 바라보라고 하셨어요. 꿈으로 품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에게 꿈과 소망이 되었죠. 그런 다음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이게 중요해요. 십팔 절을 보세요. 십팔 절 맨 첫 단어가 뭐예요? 이에. 이게 이 단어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에 그런 일이 있으니까 이에 아브라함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중요한 단어가 뭐라고 했죠? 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나님이 비전을 주셨으니까, 꿈을 주셨으니까 아브라함이 그 꿈을 품고 이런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행동을 했다고요? 가나안 땅 중심에 들어가서 제단을 쌓았다는 것입니다. 제단을 쌓았다는 것이 뭐예요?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러면 기도한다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께 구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저 가나안 땅을 동서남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땅을 나와 내 자손에게 주시옵소서. 이렇게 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위대한 기적을 보여주실 때 먼저 우리의 마음에 꿈과 소망을 심으십니다. 그런 후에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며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할 때 항상 먼저 예배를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어제 우리 교회 희망탁구팀이 여러 교회와 함께하는 탁구 대회에 처음 출전했는데요. 대회 가보니까 대회 하기 전에 모든 분들이 모여서 예배하고 있었습니다. 탁구복을 입고 예배하는데요, 마음이 참 편했습니다. 그리고 어떤 영적인 고급함이 느껴졌어요. 기도로 시작하고 예배로 시작하는 그 모습이 영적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격식 있게 뭔가 꽉 찬 듯한 느낌을 줬습니다. 굉장히 좋더라고요. 하나님은 기도 없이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사할 때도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사업을 시작할 때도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아이가 태어나도, 결혼식을 해도, 심지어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임종에도 임종 예배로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심지어 탁구대회를 해도 우리는 기도하고 예배합니다. 왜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피곤하죠. 바쁘시죠. 할 일이 많죠. 그래도 기도를 놓치시면 안 됩니다. 돈을 조금 못 벌 수 있습니다. 공부를 조금 못할 수 있습니다. 내 삶에 부끄러운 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의 시간만큼은 여러분 뒤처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도를 통해서 일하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